지난달 이십삼 일 가족과 산에 오르다가 실종됐던 청주의 여중생 조은누리 양이 어제 실종 현장 인근에서 기적적으로 발견됐습니다. 열흘 만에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가족 등과 산행을 갔다 행방불명됐던 열네 살 조은누리 양이 어제 극적으로 발견됐습니다. 실종 열흘 만입니다. 조양이 발견된 시각은 어제 오후 두 시 반쯤. 군 수색견이 바위 틈에서 웅크리고 있던 조양을 찾아냈습니다. 발견 당시 조양은 탈진 상태였지만 어느 정도 대화는 가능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색당국은 조양이 가족과 헤어진 지점을 기준으로 반경 이 점 오 킬로미터까지 넓혀 행적을 좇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양은 수색 범위에서 벗어난 보은군 회인면 방면의 야산에서 발견됐습니다. 이곳은 지형이 험해 수색 인력의 접근이 쉽지 않았고 결국 수색견이 투입돼 조양을 찾았습니다.
특이 부분이 있으면 앉아서 보고 동작을 치- 누리야, 삼촌이 엄마 데려다 줄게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바라며 뜬 눈으로 밤을 지냈던 조양의 어머니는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냅니다. 실낱 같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함께 자리를 지켰던 가족들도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예, 갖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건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가족뿐 아니라 모두가 바랐던 기적적인 상황. 조양은 열흘 만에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